사화상유한지한 오십 년 살고 보니 나는, 나는 구름의 딸이로 바람에 연지하는 논과 산과비와 있음 강물과 바닷물이 유리 아닌 바로 나였음을 알리고 수리봉이 오는. 이 겨울도 한밤 중, 뒤떨로 밭을 말달리는 눈바람에 마음 행구는 바람의 영 가슴 속영광의에 불집히는 황홀한 거짓말을 오미쳐버리다 대체 없는 불쌍한 희망을 내 몫으로 오늘 몫으로 사랑하여 부르다 사가질수록세우젓깔 만나듯이, 때얼룩에 철수록 인생이 나버지고, 사랑이 난다면 또 상관이. 때묻히고 더럽혀지며, 진실보다 허상에 더 감동하며, 정직보다 지업에 더 집착이, 어디론가 쉬지 않고 흘려가는그사 나라 안이 누워서도, 서로 다른 꿈을 꾸며, 끊임없이 떠나고 떠돌는 것이. 멀리, 멀리 떠나갈수록 가슴이 거듭이 채워진 것이. 갈 때까지 갔다가는 돌아오는 것이. 하늘과 땅만이 살 곳을 뿐. 허공이 오히려 살만한 곳이며 떠돌고 흐르는 것이 오히려 사랑하는 것이. 돌아보지 않으리 문득 돌아보리 나는, 나는 흐르는 구름의 딸이요 떠도는 바람의 영이 나는, 나는 떠도는 구름의